주요 부품. 라즈베리파이 각종 부품의 신호 및 정보 입력 정보 계산, 보조 배터리 라즈베리파이 전원 공급, 라이다 로봇과 물체 등의 공간까지의 거리 측정, 에이에이치알에스 모듈 로봇의 자세 정보 측정, voice 모듈 마이크로 컨트롤러 보드 음성 정보 수신, 마이크 음성 정보 인식 후 voice 모듈로 전달, 카메라 모듈 사용자 환경 인식, 모터 드라이브 모듈 모터 동작 제어, 리튬 이온 배터리 약 십오 볼트 모터 드라이브 전원 공급, 디씨 모터 제어부로 받은 정보로 구동, 스피커 음성 정보 출력, 작품 영상.
Hi 슬램봇.
Hi 슬램봇. 안녕하세요. 슬램봇입니다. 지도 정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핑하시겠습니까?
그래.
그래. 네, 알겠습니다. 매핑을 시작합니다. 주변의 장애물을 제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핑이 완료되었습니다. 지도 정보를 이용 가능합니다.
슬램 구동 중. 기존 존재하는 매핑 정보가 없어 공간을 인식하여 매핑을 구현 중.
배터리 잔량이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충전을 진행하시겠습니까?
그래.
그래. 네, 알겠습니다. 충전 장소로 이동합니다.
기존 존재하는 매핑 정보로 충전지 좌표를 측정하여 이동.
물 가져와.
물 가져와. 네, 알겠습니다. 지정된 장소로 이동합니다.
잠시만 취소할게.
잠시만 취소할게. 이전 명령을 취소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거실로 와줘.
거실로 와줘. 네, 알겠습니다. 지정된 장소로 이동합니다.
사용자의 명령이 전달되면 목적지로 이동. 슬램봇과 퀴즈.
음성 센서와 마이크가 동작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심심해.
심심하면 우리 같이 수학의 정석 풀면서 놀아요.
재미있는 이야기 해줘.
파 중에 제일 인기 있는 파는 뭘까요? 바로 파스타랍니다.
알겠어.
그럼요. 물론 알고 있지요.